미안, 테디. 찻잔 가져올게. 바로. 응? 에휴, 없잖아. 에휴. 그래, 가자, 테디. 오, 저것 좀 봐, 테디.
<sighs>
이걸 살까? 요걸 살까? 이거? 아님 요거? 음? 아, 나도 바빠요. 결정했어. 이 컵으로 할게요.
<laughs> 안 돼요. 돈이 모자라요.
5파운드? 어? 아, 상금도 주네? 금방 올게요. <laughs> 우리가 왔다. 아. 우후후. 어. 어휴. 어. 아우. 어. 아우. 어허. 어. 어. 어, 뭐야? 오, 저기다 주차하면 되겠다. 어. 주차는 어디에 해요? 안녕하세요. 주차할 자리가 어. 아, 허. 아. 어. 주차 완료. 좋아, 가자.
난 저거 살 거야. 나도.
어, 오, 오, 에. 저건 안 타. 가자. 오,
손을 거세요. 어서요. 공만 던지면 됩니다. 빨리 들어오세요.
오호.
기회는 3번 도전하세요.
<laughs>
어서 던져봐요. <laughs>
아,
아, <laughs>
<laughs> 계속 던져요?
예. 아,
어이쿠 저런. <laughs>
예.
아까워라.
예.
잘 가요. 앉아. 좋았어. 뒤로.
유난 딸기는
더 뒤로 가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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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아요. 거기. 여기요.
한참 기다렸네. 여기요. 예.
하나면 충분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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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웃겨.
어?
봐.
응? 이게
마저 던질래요? <laughs>
이리 내놔요. 뭐로 던지지? 좋았어. 또야? 두고 보자. 이번엔 여기다. 아니, 저건
다음 손님!
이제 내 차례인가?
그게 저기
기회는 끝났수다. 그러게 잘 던졌어야지.
이럴 수가.
받으세요, 어르신.
고맙네.
이야, 잘 던지시네요, 어르신.
가서 만져봐야겠어.
받으세요, 어르신.
아, 잠깐 멈추세요. 이것 좀 봐요.
에? 이봐.
코코넛이 붙었어요. 보세요.
뭐야?
맞죠? 떨어지지도 않아요. 이건 사기라고요.
이 자식이.
오, 돼지.
거기 안 서! 내 손에 잡히기만 해봐! 이봐, 이리 와!
오호. 오. 채. 또 뭐야?
나다!
우와. 그래.
어디로 간 거야? 어디지? 이런. 또 보내! 이리 와! 예.
하하.
안 돼! 거기서! 이거 어디 숨었지? 어디야?
오. 아하. 헤. 오호.
어?
오호.
<laughs> 아름다우세요.
맛있네.
어?
오호.
너였구나! 이리 와! 예. 잡히기만 해!
오호.
좋아. 응? 넌 이제 죽었어!
글쎄. 와. 아. 오.
아이고,
여기 있었군. 상금은 잘 쓸게요. <laughs> 오호호호.
또야.
정했다. 이 컵 주시고요. 그리고 이 컵도 살게요. 여기요. 자, 다 됐다. 오. 하, 재미난 게 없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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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디도 좋아. 오. 어. 어.
야.
고마워요. 오, 오, 뽑혔을까 제발. 아, 됐다 됐어. 내가 당첨됐다. 크루즈여 기다려라. 오, 테디 너도 봐, 멋지지? <laughs> 안녕하세요.
예, 확인했습니다. 그럼 짐은 제가 아니, 제가 들어.
괜찮아요. 내가 들게요. 고마워요.
이쪽으로 가시죠. 자, 여기입니다. 들어가시죠.
고마워요. 오, 와, 방이 좋군요.
예. 아, 미니바도 있어요. <laughs> 꽤 근사하죠?
오, 너도 먹고 싶지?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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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아, 예, 좋은 시간 보내세요.
어, 드려야죠. <laughs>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어? 예, 실례합니다. 실례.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부인. 꼬마 아가씨도 안녕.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 나는 테디라고 해. 그리고 이 친구는 빈이야.
내 이름은 돌리야. 얘는 수잔이고, 그리고 우리 엄마야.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laughs> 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자, 여기요.
아, 고마워요.
<laughs>
저거랑 같은가요?
예, 알겠습니다. 자,
어, 어.
와, 맛있겠다.
어?
어?
어머, 어.
우와. <laughs>
어. 어? 아.
<laughs> 맛있네요.
어, 저런 사람이 다 있어.
안녕.
어휴.
안녕.
안녕, 디디 반가워.
<laughs> 잠깐 테디 좀 봐줄래, 난.
아, 네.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우와. <laughs>
안녕.
안녕. <laughs> 너도 같이 수영하고 싶지 않아? 할래.
테디.
아저씨, 이것도 줄까요? 아저씨, 안녕.
이런, 안 돼. 돌아와, 다시 오라고. 그쪽이 아니야. 안 돼. 아.
어. 어. 어? 어. 어. 음. 음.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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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좋았어. 차차. 아이. 맞다. 짜잔! 어, 코코넛이 어디 갔지? 오, 안 돼, 이 못된 원숭이! 아, 됐다. 미안해, 테디. 오? 어? 아. 살려줘요. 음. 어, 엄청 배고프다.
에휴, 오, 먹을 거다. 꼭 먹고 말 거야. 나는 배고프다, 배고프다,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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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어?
잠시만요. 오, 아니에요, 나요, 나라고요.
아, mr. Bean 아저씨잖아. 배에서 떨어졌던 웃긴 아저씨예요.
아, 드디어 살았다.
<laughs>
이런.
<laughs> 어서 드세요.
전부 다 드셔도 됩니다.